MBTI 유형별 선호하는 보험 상품은 개인의 가치관, 관심사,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아래는 MBTI의 각 유형별로 적합할 만한 보험 상품을 매칭한 예시입니다. 선호한다는 것과 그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개인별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알아볼까요? 분석형 NT 전략가, INTJ 용이 주도한 전략가. 추천 상품 투자형 보험, 변액보험. 이유는 장기적 목표와 전략적 사고를 선호하는 INTJ는 투자 가치가 있는 상품을 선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ENTJ형, 대담한 통솔자. 추천 상품은 종합보험, 고액 사망보험. 이유는 리더십이 강하고 미래 계획을 중시하므로 자신과 가족을 한 번에 커버할 수 있는 포괄적인 상품을 선호. INTP형, 논리적인 사색가. 추천 상품은 저축성 보험, 건강 관련 특약 중심 보험. 이유는 논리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보장과 효율성을 분석하는 데 관심이 많아 실속 있는 상품을 선택. ENTP형, 발명가. 추천 상품은 상품 유연한 설계가 가능한 변액보험. 이유는 다양한 가능성을 탐구하는 ENTP는 조정 가능한 옵션을 선호. 외교형 NF 외교가. INFJ형은 통찰력 있는 조언자. 추천 상품은 평생 보장이 가능한 종신보험, 질병보장성보험. 이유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려는 INFJ는 안정성과 장기적인 보장을 중시. ENFJ형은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추천 상품은 가족 중심의 실손 의료보험. 이유는 타인을 돕는 데 적극적인 ENFJ는 가족과 주변인의 건강을 위한 상품에 관심. INFP형은 열정적인 중재자. 추천 상품은 소액암보험, 생활비 보장보험. 이유는 가치 중심적이고 신중한 INFP는 실질적이고 의미 있는 보장을 선호. ENFP형은 재기발랄한 활동가. 추천 상품은 다양한 특약이 포함된 종합 질병상해보험. 이유는 자유롭고 다재다능한 ENFP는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조정 가능한 상품을 선호. 관리자형 SJ 수호자. ISTJ형은 청렴 결백한 현실주의자. 추천 상품은 저축형 보험, 연금보험. 이유는 안정적이고 계획적인 ISTJ는 신뢰할 수 있는 장기 상품을 선호. ESTJ 엄격한 관리자. 추천 상품은 고액 보장 종신보험, 단체보험. 이유는 책임감이 강한 ESTJ는 재무적 안정성과 가족 보호를 중시. ISFJ 용감한 수호자. 추천 상품은 실손의료보험, 어린이보험. 이유는 헌신적이고 책임감이 강한 ISFJ는 가족과 자녀 보호에 초점을 둔 상품에 관심. ESFJ 사교적인 제공자. 추천 상품은 건강검진 특약이 포함된 실손보험.
이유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시하는 ESFJ는 건강 유지에 관심. 탐험형 SP 탐험가. ISTP형은 만능 재주꾼. 추천 상품은 단기 상해보험, 여행자 보험. 이유는 활동적이고 실용적인 ISTP는 특정 활동에 맞춘 상품을 선호. ESTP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 추천 상품은 운전자 보험, 고위험 특약 포함 상품. 이유는 모험적이고 실질적인 ESTP는 활동 중 위험을 대비하는 데 관심. ISFP 호기심 많은 예술가. 추천 상품은 소액보험, 미니보험. 이유는 유연하고 즉흥적인 ISFP는 부담 없는 비용으로 일상적인 위험을 보장하는 상품을 선호. ESFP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추천 상품은 라이프스타일 보험, 치아보험. 이유는 현재를 즐기는 ESFP는 실생활과 관련된 상품을 선호. 성향별로 추구하는 상품은 다르지만 직업, 가족력, 복용 중인 약에 따라 우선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보험이 있습니다. 본인 성향과는 맞지 않더라도 전문가의 조언을 반드시 듣고 준비하시길 추천드립니다.